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RX 6700 XT 제품이 탑재된 특가 PC를 한번 3개 소개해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자, 과연 그럼 오늘 만나볼 PC의 사양은 어떤지, 게임 성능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PC는요, 바로 라데온의 RX 6700 XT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특가 PC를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들의 가격이 하락이 지속이 되다가 지금은 일단 조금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성능 그래픽카드 중에서 인기 있는 그래픽카드가 RTX 3070, RTX 3070 Ti 제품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100만원, 110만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는 이런 그래픽카드들이 인기 있는 가운데 AMD의 라데온은 조금 소외를 받고 있죠. 오히려 이 라데온 RX 6700 XT 제품이 저희가 특가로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만한 금액에 입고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탑재될 제품은요, ASUS 라데온 RX 6700 XT 제품인데요. TUF 시리즈로 나오는 제품인 만큼 이렇게 굉장히 강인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래픽카드를 여러분들께 장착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RX 5700 XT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찾아보니까 엔비디아로 따지면은 RTX 3060 Ti에서 RTX 3070 정도의 성능이다. 2000대로 따지면 2080 슈퍼보다는 높고 2080 Ti보다는 조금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준비해본 사양은요, 일단 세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140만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인텔의 i5 1400F와 결합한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AMD 그래픽이잖아요. 그래서 AMD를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라이젠 5600X와 결합을 한 제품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고성능을 원해요, CPU적인 안정성을 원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또 인텔의 i7 1700KF 제품과도 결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요 세 가지 PC의 공통점은요, 램은 16기가로 탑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700W에 80 플러스 인증을 받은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탑재를 하게 되었고요. 여기 있는 라이젠 제품, 그 다음에 i7 1700KF 같은 경우에는 쿨러가 없거나 혹은 발열이 높은 이슈 등으로 인해서 사제 쿨러를 탑재하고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안정적인 메인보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라이젠 제품이나 i7 제품 같은 경우에는 램 오버클럭 같은 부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구성된 PC를 가지고 우선은 여기 가운데 있는 성능인 5600X를 기준으로 RX 6700XT와 결합한 배틀그라운드를 보시게 되면요, All Ultra SK를 120으로 설정했는데도 6700XT가 144에서 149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1% low 프레임은 105에서 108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RTX 3070이 평균 프레임이 165에서 170프레임, 1% low 프레임이 111에서 117프레임을 보여주는 걸 보면은 확실히 3070보다는 조금 떨어지고는 있지만 프레임의 상하 차이는 엔비디아가 좀 더 크고 라데온 쪽이 조금 더 안정적인 프레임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성능을 보게 되면 약 10% 정도 떨어지는 프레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고사양 게임이죠. 콜 오브 듀티 워존으로 넘어가서 RX 6700XT와 3060 Ti, 3070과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여기서는 평균 프레임이 138에서 139프레임을 보여주는 6700XT의 모습이 있었는데 3060 Ti가 126에서 130프레임, 3070이 131에서 135프레임을 보여주는 걸 보면은 확실히 6700XT가 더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1% low 프레임도 76에서 88프레임을 보여주던 6700XT 대비해서 3060 Ti가 81에서 83, 3070이 80에서 84프레임을 보여주면서 평균 프레임은 3060 Ti 대비해서 7% 높은 모습을, 3070 대비해서도 약 3% 정도 높은 모습을 RX 6700XT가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1% low 프레임 방어는 3070이 더 고사양인 만큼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여기 있는 RX 6700XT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 메모리가 무려 12기가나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8기가씩 제공이 되던 3060 Ti, 그 다음에 3070 대비해서는 넉넉한 메모리를 가지고 있어서인지 10기가 이상의 메모리를 쓰는 워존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프레임을 보여줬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RX 6700XT도 굉장히 가성비로 괜찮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셨을 때 3060 Ti에서 3070 사이의 성능을 충분히 가성비적으로 느껴볼 수 있는 PC를 소개해드리는 거거든요. 벤치마크 기준으로 보게 되더라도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 3060 Ti 대비해서는 24%나 높은 모습을, 그 다음에 3070 대비해서는 약 8.9%나 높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넉넉한 그래픽 메모리는 유리한 부분을 볼 수가 있었고요. 타임스파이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3060 Ti 대비해서는 7.4%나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3070 대비해서 6% 정도 낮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칩셋에 대한 성능도 3060 Ti, 6700XT, 3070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부분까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된 오늘의 세 가지 사양 140에서 170만원까지 모두 다 고성능 게임을 즐기기에는 충분한 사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는 i5 1400F와 결합된 140만원대 PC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사양에 조금 합리적으로 gaming을 즐겨볼 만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요. 5600X 같은 경우에는 코어 개수는 동일하지만 조금 더 촘촘한 코어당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좀 더 안정적인 프레임을 뽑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라이젠 5600X와 결합된 160만원대 PC를 선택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나는 작업 같은 것도 많이 해서 제가 인텔에 최적화된 작업이 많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어도비나 오토캐드 같이 이런 부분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또 i7 1700KF가 더 최적화된 만큼 인텔의 i7 제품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RX 6700XT가 조금은 소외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다른 엔비디아보다 조금 더 가성비로 만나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래픽이라는 것 자체는 라데온이 조금 항상 뒤처지는 이미지였긴 했는데 그래도 워존처럼 이렇게 그래픽 메모리를 많이 쓰는 쪽에서는 확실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래픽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구성된 PC 가격 비교 사이트 다나와보다 최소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성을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요, 아래 상세 정보 보기 통해서 합리적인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진행하는 내용에서 잘못된 점 혹은 다른 의견 있으시다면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PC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